올라갑니다. 넘버 파이브. 아,
우리 또 adult잖아.
Adult지. 바다다.
웃어줘, 웃어줘.
진짜.
와, 너무 무서워.
바다 냄새나. 바닷가 배고파. 헤일리가 어디 갔지? 헤일리 어디 갔지?
진짜 맛있어.
음.
진짜 맛있지?
어.
개 맛있어.
왜 이렇게 맛있어? 타이밍 미쳤어. 바로 탈 수 있어. 우와. 이야. 사진 그만 찍고 싶은데? 아, 동네가.
멋있.
테마파크 같아. 야, 나 여기 또 다 먹고 싶어. 진짜로. 대박입니다. 여기 오세요, 여러분.
놀러 오세요.
오세요. 여러분, 느낌이 너무 좋으신 거야.
저기는, 저기는 또 무슨 모임이야?
어머, 여기 모임이 많으셔.
여기, 여기 너무
빅토리아 너무 좋네요. 왜 이렇게 좋나요?
그리고 살짝 풀이 지금 살짝 물기가 있어서 어, 발바닥에 물이 딱 닿을 때 너무 좋아.
그러니까 촉촉스러워.
지금 뭘 먹어야 돼.
아, 살짝 먹어야 돼. 배가 고파버려, 이제. 아, 너무 좋아요.
어, 여기 지금
너무너무너무너무. 진짜 만족스럽다. 지금까지 너무 만족해서 지금 집에 돌아가도 여한이 없을 정도.
어. 저는 살짝 있어요. 아, 저는 여한 살짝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만큼 좋다. 이미 백 퍼센트가 채워졌다.
아시죠? 알?
느낌인지 알겠지? 어, 여기 아이스크림. 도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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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
어, 좋은데?
그치.
The sunshine would be hard too, but 이게 행복이 아니면 뭐가 행복이야? 알려줘.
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야, 뭐가 vinegar 한번 가요. Vinegar랑 pepper. Look at this. 야, 진짜 고소하다.
음! 근데 좀, 나 안 느끼해.
어.
그거야?
근데 솔직히 이렇게 한 번만 먹어. 귀여워. 아, 이거 사고 싶다. 이 인분 가격?
아, 이렇게 샷잔 있다, 샷잔.
어, 나의 샷잔 하나 여기서 사야 되나?
올리브 레몬.
올리브 레몬을 위한.
Hi.
Hi.
어, we, we don't choice, yeah.
Uh, we just looking for the flavor.
응.
I wonder the tiger tiger what?
It's orange and black pepper.
Oh, nice.
오! 어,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아, 근데 아, 그 너 셔벗 좋아하잖아, 근데.
아니야, 괜찮아, 언니.
어, 근데 진짜
응.
느낌이 너무 좋아.
여행 와서 배 안 부르다? 허탄 거야.
한 거지. 어떻게 찍어야 되지? 음, 지금 너무 이 거리가 너무 예뻐.
응.
너무 좋아요, 여러분. 아, 진짜 워홀.
여기로 왔어야 됐어.
너무 응? 크런치, 크런치 너무 귀여워. Oh my god.
어, 단데.
그니까. 치과 냄새 같은 게 나네. 어, 이거
응.
씨, 씨 카라멜, salt caramel. 와. 크림은 잘 안 당긴다, 그치?
응.
여기부터
와, 어, 귀엽다.
이런 이런 너무 귀여워버려.
아, 귀여워. 너무, 자신감 너무 넘친다.
늦게까지 한다. 그러니까. 어.
와, 뭐야? 어드벤처
야, 대박.
어, 잠깐만, 나 여기
야, 뭐야?
감동을
나 닫아?
Covered the tracks and forced both crew and passengers to dig their way out. That process of the air. Names like Barker, Bishop, Rickenbacker, Bolt.
옛날 그 느낌 나.
응. 국적기가 다 있나 봐, 여기. 각 나라별.
관광하네?
Worked as a scout and buffalo hunter. His exploits.
Sorry. 미니어처는
신구라고.
예. 음, 이렇게 사진 찍을 수 없어요.
응.
저건 솔직히 저 안에서 찍으신 거야.
그니까 저거는 너무 너무 갔어.
<laughs> 저, 예. 만 구천 원 내고까지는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다.
응.
예.
근데 좀 특별한 추억 남기고 싶다.
음.
하지 말까.
아, 그러니까 막 미니어처 진짜 좋아하고, 어, 어, 디테일한 거 막 희열 느끼는 사람들은 가라.
응. 막 하나하나 뜯어보시는 거 좋아하고 막. 그런 그런 분들 근데 여기 오시기보다는 유튜브로 하셔야 돼요.
아.
어.
<laughs>
여기 보시면 안 돼요.
아, 근데 그러셔라. 네. 춥네. 바람 불면 추워요.
살짝 이것도 키가 너무 많이 커.
어, 그니까.
어, 분위기 너무 좋은데 뭐야?
너무, 와, 여기 근데 진짜 지금 너무 예쁘다.
Sorry. Sorry.
딱 빨간색 입으신 분.
너무 좋다. 저
어, 완전 맛있어요. 점이 생겼다면.
정도면 돼?
Thank you.
아니야.
저희는 이제 집에 갈 거고요. 저기서 버스를 타실 거예요. 건너자.
아, 그럼 일로 올라가서 저쪽으로 가자.
그게 그거겠지?
근데 언니 이 정도면은
너무 괜찮아.
성수기에 이 정도면은
그러니까. 바디 로션이랑 비누랑 어? 리무, 리무버도 있어. 리무버 스왑하는.
좋은데?
응. 오, 샴푸랑. <laughs> 와, 진짜 핑, 필링 젤인 줄 알았네.
너무 웃겨.
좀 대박이다.
어떻게 이렇게
기구싸한 것 같아.
오늘 날씨 미쳤다.
어, 여기 너무 좋다. 여기서 밥 먹어도 맛있겠다. Let's go, let's go. 알겠습니다. 예쁘다. 이렇게 왔습니다. 빵? 크루아상도 있네요. 버터 너무 좋아.
언니 이거 되고 있는 거 맞아? 뭘 눌러야 되나? 아까 눌러.
아, 스프도 있네. 이게 스프네.
어, 스포
스프도 먹자. 과일도 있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니, 무료의 정보?
저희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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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네?
<laughs> 음, 다시 할게요.
나 랄랄 랄랄 저희는 어려워.
<laughs> 저희는 아, 여기 마켓스케 스퀘어 마켓 스퀘어 마켓 마켓 스퀘어?
마켓스퀘어?
마켓 스퀘어에 왔어요.
공사 중인데? 아니, 공사 중인데?
근데 이곳저곳 아무튼 여기 분위기가 되게 살짝 진짜 그 느낌이에요.
어.
그 뭐야, 영어 마을. 저기 이거 살짝 그 해리포터.
어, 어.
야, 여기 <laughs> 여기
어, 언니 여기 타고 다니면서 산다고 나는.
여기 근데 너무
언니 근데 언니 지금 여기 여기라고. 그러니까 어머나 여기 너무 예쁘다.
여기 한번 찍어드려? 야, 여기 예쁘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어.
나 여기 아, 사실 저 Seafood and Grill 쪽이 땡기긴 하는데.
그니까 나 지금 딱 저거 봤어, 내가.
저기 한번 가보자. 저희는 오늘 좀 fancy한 왔어요. 또 여행 마지막 날은 요 fancy로 가.
살짝 fancy 느낌으로
지금 코, 코가 탄 게 너무 웃기게 타가지고 재밌거든요.
이렇게. 접시에 빠져야지. 루트가 언니 너무 좋고 너무 좋아. 솔직히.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 더 봐야 짜릿 짜릿한 거야.
야, 이거 짜릿하다잉? 도파민, 도파민 터져.
짜릿한 거야. 이럴 때 뉴스, 이럴 때 해보는 거야 언니. 한국에서 안 해보, 한국에서 어떻게 해?
나 한 번도, 아, 아.
이럴 때 하는 거야. 이럴 때.
제가 여러분 어제 오늘 <laughs> 연속으로 <laughs> 노쇼를 했어요.
웬일이야.
아, 나 이, 나 이런 애, 이런 바보 같은 애들은 투잡을 하면 안 돼. 내가 봤을 때.
아니야. 근데 어쩌면 언니 이것도 하느님의 뜻이야.
아,
왜냐면 우리 여기 놀러 오라고.
그건 맞지. 아니, 진짜 노, 놀러 오고 싶어 환장했나 봐. 아하. You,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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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까네, 아까네. それで大丈夫 seven p m までろくじ、ろく、ろくじまで。わかった、わかった。 OK. Hi. Uh, can I want please single and uh, one vanilla bean and pistachio. 그래도 먹어야지.
먹어, 먹어야 우리가 살아.
음, 이거 진짜 맛있다.
개맛있어.
진짜 여기서 꼭 먹어요, 사람들아. 바다 냄새.
이게
진짜 수영했겠는데? 화면이. <laughs> 어떤데? 너무 좋다.
사장님도 찍어요.
진짜 발등 탄 거, 탄 거 뭔데? 나 지금 신발 벗었는데 신발 신고 있는데. 와, 이거지.
가관이다, 가관이야. 야, 절경.
야, 절경이 장난 장난이다.
장관이야. 야, 장관 잘. 안녕, 빅토리아.
잘했어. 나 잊지 말고. 우리 간다잉.
완전 여기에.
한 입 마셔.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요 감성으로
저는, 저는 약간 얼음이 녹는 게 싫어가지고.
살짝 요런 느낌. 요렇게. 살짝 요만큼만 빨대 가시죠.
너무, 너무.
마지막까지 완벽합니다, 여러분.
어, 핸드폰 또 이게 되는 네?
멋진 녀석이구나.
이렇게 꺼내는
나 그리고 여기 좀 이따가 아이스크림도 한번 싹 먹고 싶어.
어, 너무 좋아.
어, 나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다.
마지막에. 나 그 반반 아이스크림 딱 해가지고 이거 뭔지 알지?
여기 와이파이가 없다고?
다 잠겨있어.
미쳤다.
우와.
<laughs> 자랑 한번 해줘요.
요거는 이제 제가 저기 어디지? 영국 아니고요. 빅토리아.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일맥이 상통한다고 볼 수 있죠.
네.
빅, 보통 야, 너 빅토리아 가서 뭐 사올 거야? 라고 말하면 나 뭐 빅토리아 뭐 키링 뭐 magnet? 아니 해리포터 트럼프 카드를 사와야지. 왜? 이거는 그냥 트럼프 카드가 아니야. 요런 오브제 같은 요 트리 위저드 컵이나 요런 애들.
이게 다 달라요.
이 새끼 스캐버스 이 개새끼.
이거요.
필요하신 분들 가서 사오세요. 어, 어 너무 예쁘다. 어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리고 다 다른 게 너무 미쳐.
너무 좋아요.
Quality good이야. 아, 두 개 same place. 바이바이. 아, 진짜. 다후니.